외부 세계를 통해 주시를 배우라. 봄비가 내린 후 지붕 위의 새들은 바쁘다. 이 사소한 일들을 관찰하라. 비가 그친 뒤 안개가 뿌옇게 피어오르고 땅에서는 흙냄새가 짙게 풍긴다. 지붕 위의 새들은 바쁘게 움직인다. 그들은 새로운 소리를 내려고 제잘제잘 지저긴다. 류슈는 탐구를 심각하게 대할 필요가 없다고 말한다. 일상적인 것을 얼마든지 주시할 수 있다. 지저귀는 새를 주시하든 제잘되는 마음을 주시하든 그대 내면의 중심을 주시하든 주시에는 차이가 없다. 류슈는 논쟁적인 철학에 빠지기보다는 주변의 사소한 일에서 출발하라고 말한다. 작은 일들을 통해 주시의 기술을 배워라. 그 다음에는 그 기술을 내면에 사용하라. 외부 세계에서는 주시의 기술을 배우기가 더 쉽다. 그런 이유로 인해 선은 매우 예술적인 종교가 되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그토록 예술적이지 않다. 그들의 사원에는 아름다운 정원과 연못이 있다. 새, 거대한 나무, 울창한 숲, 산. 이 모든 것이 좌선을 위한 것이다. 그대는 오래된 나무 밑에 앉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저 주시할 뿐. 유명한 하이쿠 하나. 조용히 앉아 아무것도 하지 마라. 봄이 오면 새싹은 저절로 돋는 법. 그 다음에는 고요한 침묵. 그대는 그저 나무 밑에 기대어 앉아 있을 뿐. 선은 영적인 탐구를 매우 심미적인 것으로 만들었다. 먼저 외부 세계를 통해 주시를 배워라. 꽃, 일출, 석양을 지켜보라. 대상이 무엇이냐는 문제가 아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 간섭도 없이, 아무 판단 없이 지켜보는 기술을 배우는 것이다. 거울처럼 아무 판단 없이 주시하는 것. 외부 세계를 통해 주시를 배우면 그 기술을 갖고 내면으로 들어가기가 한결 수월해질 것이다.